안녕하십니까, 도곡 오혜원입니다. 오늘은 큰 대운을 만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무려 태양을 3개나 가진 사람입니다. 보통 병화일간으로 태어난 사람을 태양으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태양이라는 것은 만물을 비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만물을 고루고루 키워주고 살려내는 역할을 합니다. 인간이라면 병화를 가진 사람은 리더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직 운영자라고도 하고 무엇인가 큰 경영을 하는 사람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 위에 서고자 하는 목적을 크게 가진 사람을 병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병화는 머리를 숙이는 것을 상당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조직의 장이 되거나 한 부서의 책임자를 맡아주면 신이 나가지고 엄청 일을 잘합니다. 그래서 태양은 만물을 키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무려 태양을 3개나 가진 사람입니다. 보통 태양을 2개 가진 사람은 어둡다, 또는 태양을 3개를 가진 사람은 초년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 실패 경험을 쌓은 다음에 새롭게 태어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려면 반드시 태양은 자신을 비춰주는 임수라는 물을 만나야 됩니다. 자연적으로는 호수를 만나거나 태평양 같이 큰 바다를 만날 때 보통 이렇게 말을 합니다. 태양이 호수에 비쳐서 아름답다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병화라는 태양은 임수라는 호수를 만나게 되면은 큰 빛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태양을 3개 가진 주인공은 더본코리아 대표 백종원 씨입니다. 제가 골목식당을 이렇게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재미가 있더라고요. 제가 사실 음식에 좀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할 줄 아는 것은 물론 라면 끓이는 것밖에 할 줄 모르는데 음식 재료를 씻고 닦아 가지고 만들고 그 과정, 조미료 넣고 하는 과정을 이렇게 보면은 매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분이 과연 무슨 운이 왔길래 이렇게 잘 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일반인들도 태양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운이 와야 큰 대운을 맞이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종원 씨 오늘 이제 사주를 이렇게 찾아보니까 66년생 병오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 말띠이고 병오라는 것은 병오생의 병자는 태양입니다. 그래서 국가 자리에 태양도 있고 또 태양 일간에 태어났더라고요. 그래서 무려 태양이 3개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세히 보니까 대운에서 임인대운이라고 그래가지고 임수라는 큰 빛을 비춰주는 임수 큰 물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방송, 언론, 뭐 유튜브, 보통 병화 임수는 태양이 호수에 아름답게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방송, 언론, 뭐 전기전자 통신, 우주, 항공 이런 것을 전부 다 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는 먹는 거, 해외 유통업, 그리고 뭐 음식 이런 것들, 수출입 이런 것들을 모두 임수라고 하는데, 보통 두 개가 만나면은 방송, 언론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큰 빛을 발휘하게 되고, 병화라는 자신의 빛이 임수에 비춰지게 되면은 세상에서 빛을 발휘하게 됩니다. 보통 일반인들도 방송에 갑작스럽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병화와 임수는 좋은 작용을 합니다. 사주하시는 분들은 병임충이라고 해서 나쁘게 해석을 하시는데 꼭 그렇지는 않고 충기라고 합니다. 수화의 상충은 충기라고 하는데, 그래서 충기는 좋은 작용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운에서 임수가 와서 큰 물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병화라는 자신을 비춰주는 그런 운을 맞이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주로는 편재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서 근황하니까 충분한 능력 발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 능력도 가지고 있는 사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격은 편재격이라고 하여서 사주에 보면 옆에 태양이 태양 일간으로 태어났는데 옆에 태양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이 하나, 둘, 세 개로 태어난 사주예요. 그래서 이제 연에 있는 이 병오생을, 이 병화를 태양이라고 하면 월간도 태양에 있고 자신도 태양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태양을 재화라고 합니다. 이렇게 재해주는 관살운이라고 하죠. 보통. 그래서 재격들은 임수나 계수가 오면 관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비견을 옆에 있는 태양을 견제를 해주기 때문에 내가 더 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비견이라는 것을 제했습니다. 제했다는 것은 이렇게 버렸다는 것이 아니라 이분들을 통제할 수 있다라는 것은 제 자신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수운이 이렇게 사주에 보면 매년 2년도 3년도에 수운이 옵니다. 수운이 오면은 경쟁자를 이렇게 누를 수가 있습니다. 누른다라는 것은 뭐냐면 격이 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직업의 틀을 새롭게 이렇게 뭔가 만들어내는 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재생살 돼가지고 비견을 제하면 격이라는 것이 살기 때문에 직업의 틀이나 뭐 새로운 직업에 대해서 만들어내는 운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2년도, 3년도에 오면 직업의 틀을 만들어냅니다. 관살운이 오니까 자기 자신만의 벌이 활동을 할 수 있는 영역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제격들은 식상운이 오면 상신운이라고 합니다. 상신운이라는 것은 누군가의 도움, 그리고 새로운 벌이 활동, 돈벌이, 새로운 인맥들이 나타나서 좋은 이제 후원이나 도움, 새로운 뭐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 참여를 할 수 있고 자식 경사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분은 토운도 상당히 좋은 운이고 뭐 수운도 좋습니다. 수운은 직업의 틀을 만드는 운이고, 보통 이제 토운이 오게 되면은 새로운 인맥들과 교류를 하면서 다른 새로운 뭐 이런 돈벌이를 만들어내는 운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직업 준비도 다시 하게 된다라는 것도 상신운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신운은 2018년도, 19년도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에는 무엇인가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죠. 뭔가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인맥 등과 무엇을 했을 것이며, 그리고 자식 경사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새로운 돈벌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는 운이라고 읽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에 보니까 골목식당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몇 개 이렇게 밤에 이제 제가 봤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새벽에 봤는데 구독자 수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런 이유는 뭐냐면 이게 이제 비견이라는 것을 옆에 이렇게 재화를 한다라면 자신이 이제 상승해서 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이제 세운을 지나왔고 대운도 임수라는 관이 왔기 때문에 지금 잘 나가는 대운입니다. 그래서 현재 큰 대운이 들어온 상태라고 읽습니다. 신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보통 병화가 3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병화를 3개를 가진 사람들은 특별한 인물, 새로운 인물로 보통 봅니다. 병화가 3개인 사람들은 대개 일본하고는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본에 보면은 이렇게 안에 보면 이렇게 빨갛게 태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제 역학계 이제 그 대선배님 중에 부산 박도사 재산 선생님이 있잖아요. 역학하는 사람들은 웬만한 사람들은 압니다. 그분이 50년 동안 간명하면서 보니까 병화가 일본 작용을 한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근데 이제 간혹 이제 잘못 알고 뭐 진토가 일본이다, 뭐 을목이네, 막 이런 소리 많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병화가 일본입니다. 그래서 백종원 씨는 일본 관련 음식만 하지 않는다라면 뭐 상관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무토가 상신이기 때문에 토의 나라는 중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토를 이제 고향이라고도 하죠. 고향에서는 뭐 갑목이 나무도 큰다고 그래서 이렇게 갑목도 고향으로 보는 사람도 있긴 한데 원래는 토가 고향입니다. 그래서 토가 상신이기 때문에 보통 토의 나라나 지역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토의 나라는 중국, 홍콩, 대만 같은 나라를 일컫습니다. 그래서 백종원 대표님 사주는 보통 중국, 대만, 홍콩과 인연을 하거나 충청도 쪽과 인연을 하게 되면 새로운 아이템이나 뭔가 도움을 받게 됩니다. 상신이라는 것은 나를 이롭게 하거나 또는 직업적으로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아이디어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나라와 지역이나 이런 교류 관계를 쌓게 되면은 직업적으로 매우 좋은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운에서 큰 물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금 월령에 태어났기 때문에 금은 수를 만나야 능력이 세상에 이제 나가서 그 능력 발휘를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운을 보니까 임인대운이 51세부터 들어와 있습니다. 꼭 대운의 숫자가 51이라고 해가지고 뭐 51세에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꼭 52세에도 변할 수 있고 50세에도 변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차는 한 1, 2년 정도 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임수라는 큰 살이라고 합니다. 육신으로는 편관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대운 오행으로 봤을 때는 호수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병화일간은 큰 태양이 호수에 비춰져서 아름다운 빛을 발휘하는, 자신이 빛나는 그런 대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관인살, 그래서 관운이라고 하죠. 재격들은 관운이 오게 되면 비견 있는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그래서 비견을 이렇게 제하는 대운에 왔기 때문에, 대운에서 해주기 때문에 회사의 상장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그래서 큰 대운을 맞이하였는데 지위는 아닙니다. 보통 재격에 관살이 발달하지 않으면 대운에서 와서 많이 도와주는 형국이지, 원국에 관살이 있었으면은 비견을 제했으면은 지위 신분 상승을 꿈꿨겠죠. 그러나 이제 재격은 신월이라 화생토 토생금 해가지고 나중에 금생수로 가는 계절입니다. 그러니까 식신생재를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재물을 쫓습니다. 그러니까 부귀 중에서 부를 쫓는 사람입니다. 귀를 쫓는 벼슬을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정치 이런 걸 하시면 안 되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재격에 식신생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대운에, 임인대운에 목이 와야 큰 부자가 됩니다. 그래서 대운에서도 지금 가을에 태어난 사주가 지금 큰 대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술해 자축 인대운쯤 왔죠. 그래가지고 목대운쯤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재물이나 무엇인가 크게 확장되고 좋은 대운에 와 있습니다. 사주로는 편재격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확장성 재물이라고 하죠. 편재라는 것은 지금 당장 벌어야 할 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약간 공유적 재물이기 때문에 일단 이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나 조직이나 팀한테 많이 베풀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편재 성향이 식신생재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편재는 편인이 와야 됩니다. 그래서 인성 대운이 오게 되면 어마어마한 부를 이제 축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운에서 지금 현재 관인 해가지고 관살이 와서 호수가 와가지고 큰 물이 와서 큰 대운을 맞이하였고, 비견을 제해서 영역이라든가 자신이 스타가 될 수 있는 환경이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인성 대운이 왔기 때문에 재격의 인성이 온 것은 지적재산권에 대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마음껏 뽐낼 수도 있지만 책으로나 아니면 유튜브를 통해서 레시피 전달 같은 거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아깝다고 내놓지 않으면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비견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많이 내놓을수록 언젠가는 큰 부를 아니면 명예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백종원 씨 사주는 현재 큰 대운, 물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답게 태양이 뜨고 있는 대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을 하면은 제격이기 때문에 인성운, 그러니까 매년 4년도, 5년도 뭐 이렇게 오는 운도 좋습니다. 보통 이제 사주에 목기가 약한 사주이기 때문에 사주에서 뭐 4년도, 5년도에 오면 뭐 자식을 낳거나 4년도, 5년도에 자식이 있으면 좋고, 뭐 8년도, 9년도에도 자식이 있으면 좋습니다. 보통 이제 뒷자리 말하는 거죠. 그래서 뒷자리에 4년도, 5년도, 뭐 8년도, 9년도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태양으로 태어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태양이 옆에 두 개가 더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태양을 이렇게 잡아주는 띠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보통 병화는 신금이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제 신유생 그러면 이제 뒷자리가 1년도로 끝나는 이제 띠들이 뭐 71년, 81년 이런 식으로 1년도에 끝나는 띠를 만나면 경쟁자가 이렇게 하나씩 사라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금이 오면은 결혼을 하거나 그런 배우자를 만나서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조심할 것은 병화라는 태양은 이게 만물, 나무로 보면 이게 나무를 계속 키우는 글자가 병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병화라는 것은 만물을 키워서 사람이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을 병화라고 하고, 병화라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리더자, 경영자, 조직 운영, 관리도 되지만 입으로 먹고 사는 거, 홍보, 광고, 영업, 그런 이론적인 것도 병화라고 합니다. 그런 병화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죽여서 쓰는, 이게 나무 같은 경우, 이런 탁자 같은 경우는 죽은 나무라고 합니다. 그것은 정화가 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살아야 할 것은 뭐냐면 나무를 죽인 것에는 손을 대면 실패할 수 있거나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그것이 직업으로는 토목, 건축, 건설 뭐 이런 분야라고 합니다. 그래서 토목이나 건축업에 손을 대는 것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태양을 세 개 가진 사람이 큰 대운은 어떤 때 만나느냐, 임수라는 것이 사주에 와야 됩니다. 그래서 큰 태양은 큰 물을 만났을 때 자신을 아름답게 비치고 이름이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이 세 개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사람, 새로운 인물, 무엇인가 실패의 경험을 딛고서 어마어마한 능력을 발휘하는 드문 사주라고 합니다. 보통 저도 이렇게 사주를 보다 보면은 2, 3년에 한 명 올까 말까 합니다. 태양을 3개 가진 남자, 뭐 갑목이 3개, 4개, 뭐 이런 사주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무토가 3개, 4개, 뭐 이런 식으로 천간에 오행 하나를 이렇게 3개, 4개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병화일간들은 대개 임수를 만나야 대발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큰 대운을 만난 사람, 그 중에서도 3개의 태양을 가진 백종원 더본 코리아 대표님 사주를 가지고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